사랑하는 사랑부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행복한 한 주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이 걱정해주고 기도해주고 염려해준 덕분에 목사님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아쉽게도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함께 얼굴을 마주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늘 그랬듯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이렇게 우리의 예배로 표현해드리는, 고백해드리는 오늘 2021년 1월 17일 우리 예배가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시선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이제 우리 함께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우리 함께 기쁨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예수님 만나고 싶은 내 마음, 예수님 알고 싶은 내 마음, 예수님 닮고 싶은 내 마음, 예수님 날 받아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은 내 마음, 예수님 알고 싶은 내 마음, 예수님 닮고 싶은 내 마음, 예수님 날 받아주세요. 예수님 닮고 싶은 내 마음, 예수님 날 받아주세요. 예수님 날 받아주세요.
예수님 날 받아주세요.
자, 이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6장 16절 말씀이에요. 여호수아서 6장 16절 말씀, 우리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여호수아 6장 16절. 다 같이 아멘. 네, 오늘 이 여호수아 6장 16절 말씀 가지고 행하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행하는 믿음, 살아있는 믿음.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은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친구들이라고 목사님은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기뻐하는 친구들, 좋아하고 행복해하는 친구들이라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목사님 생각이 맞죠? 그래요. 그런데 친구들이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가 봐도 굉장히 이상한 일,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야, 너 이것 좀 해, 이것 좀 순종해봐 라고 요청하신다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이상하고 엉터리 같지만 하나님 말씀이니까 우리 친구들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은 드디어 우리가 모세의 이야기를 끝내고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던 우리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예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다 같이 목사님 따라서 여호수아. 한 번 더 여호수아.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나눌 건데, 이 여호수아는 목사님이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말도 안 되고 이상하고 희한한 하나님의 말씀에 100% 순종했던 아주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 그 약속하신 땅 이름이 뭐였죠? 그렇지, 가나안이었죠. 가나안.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미 가나안에는 원주민들, 가나안에 원래부터 살고 있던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어요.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이렇게 불리는 일곱 족속 원주민들이 가나안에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말로 이제 나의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으로 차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을 물리치고 땅을 정복해야만 했죠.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치루어야 했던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첫 번째로 해야 될 전쟁, 가장 먼저 정복해야 할 도시, 첫 번째로 전쟁을 치루어야 할 성이 어디였냐 하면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많이 들어서. 난공불락이라고 하죠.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견고한 성, 바로 여리고였어요. 여리고성. 다 같이 여리고. 한 번 더 여리고.
이 여리고성이 얼마나 견고했냐면, 짠! 이 그림이 당시 여리고성의 모습을 재현하고 있는 그림인데요. 자, 친구들 어때요? 딱 보니까 성벽이 몇 겹으로 되어져 있어요. 보니까 외벽과 내벽, 그렇지, 두 겹으로 되어진 견고한 성이었어요. 여리고성을 지금도 발굴하고 있는 이 고고학자들에 의하면, 박사들, 우리 교수님들에 의하면 이 외벽은 높이가 무려 7m가 되었대요. 7m. 7m면 못해도 한 4층 정도, 아파트 4층 정도 되어지는 높이에요. 그쵸? 4층. 3층, 4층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께가 2m. 목사님 키가 2m 조금 안 되거든요. 목사님보다 훨씬 큰, 훨씬 긴, 그쵸? 두께가 그 정도 되는 2m. 그리고 안에 있는 이 내벽, 안쪽에 있는 이 성벽은 두께는 똑같아. 외벽과 똑같아서 2m인데 높이가 2배. 그래서 14m. 14m면 얼마예요? 아파트 막 8층 이렇게 되네. 어마어마무시한 그런 두께와 높이를 가지고 있는 성벽이 두 겹으로나 채워져 있는 그런 견고한 성이었어요. 얼마나 견고했는지 조금 감이 오죠. 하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처음으로 가나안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쟁을 치러야 할 성이 바로 이 여리고성, 난공불락, 견고한 성 여리고였던 거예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알죠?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누가 함께하고 계세요? 맞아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죠. 그 어떤 견고한 성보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하고 계세요. 역시나 이스라엘의 영원한 보호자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에게 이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를, 견고한 성 여리고를 무너뜨릴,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그 방법이 뭐였냐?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방법이 굉장히 이상하고 희한한 방법이었어요. 어떤 방법이었냐면 바로 이 여리고성을 일주일 동안 아무 소리도 내지 않고 입을 꽉 다문 채, 그죠? 그냥 여리고성 둘레를 빙글빙글 도는 것이었어요. 일주일 동안 도는데 6일 동안은 매일매일 한 바퀴씩.
그리고 마지막 7일째는 7바퀴를 도는 것이었는데, 다만 마지막 7일째 7바퀴 마지막 바퀴를 돌면서 제사장들은 손에 든 나팔을 힘차게 큰 소리로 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나팔 소리가 들리면 여리고 성벽을 향해서 큰 소리로 소리를 외치는 거였어요. 이상하죠? 난공불락 7m짜리 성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소리를 지른다. 두께가 2m짜리 성벽을 무너뜨리는데 소리를 지른다. 빙빙빙빙 돌다가 소리를 지른다. 말이 돼요, 안 돼요? 과연 이런 방법이 이중으로 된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까요? 아니죠. 못해도 미사일 정도는 있어야 이 여리고성의 강력한 이 성벽을 무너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목사님이 만약에 여호수아였다면 아무리 하나님 말씀이라고 해도 목사님은 이 말씀에 과연 그냥 순종할 수 있었는지 솔직히 말해서 확신하지 못해요. 확신할 수가 없어요. 엄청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이 확고했던 여호수아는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즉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게 돼요. 멋있죠? 자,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매일 몇 바퀴씩? 한 바퀴씩 이렇게 돌고 마지막 7일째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친구들, 이렇게 여리고성을 도는 이 바퀴의 수가 늘어날수록 여리고성이 점점 점점 막 흔들리고 막 금이 가고 막 그랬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미동조차 하지 않았어요. 조금도 무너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그렇지만 여리고성이 전혀 무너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지만, 눈에 어떤 징조도 보이지 않았지만 가나안 땅을 반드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하게 믿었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끝까지 마지막 바퀴를 돌게 돼요. 7일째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마지막 여리고성을 7번째 바퀴로 돌 때에 제사장들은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여리고성을 향해서 나팔을 힘있게 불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여리고 성벽을 향해서 큰 소리로 소리를 외치게 되는데 어떻게 되었을까? 자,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여호수아서 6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목사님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자, 여기까지 외쳤어요. 어떻게 되나 보세요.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여호수아 6장 20절. 다 같이 아멘. 할렐루야. 자, 사랑부 친구들, 이렇게 일곱 번째 바퀴를 돌면서 마지막 바퀴를 돌면서 힘있게 외치니까 말씀에 기록된 대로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무너져 내렸던 거예요. 멋있죠, 하나님. 오늘 이 여리고성 전투 이야기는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또 말씀이 우리가 다 머리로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상식을 넘어서는 이상하고 희한한 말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고 또 행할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말로만, 기도할 때만, 예배 드릴 때만, 찬양할 때만, 교회에서만 어쩔 수 없이 우리의 입으로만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믿어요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아무리 작고 희한하고 하찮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우리가 그대로 하나님의 역사, 마치 우리의 생각으로 어떤 방법을 써도 점령하지 못할 것 같았던 이 견고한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성을 그저 그냥 성 주위를 돌고 소리를 외치는 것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던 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도 온전한 믿음으로 순종할 때에 이루어지게 그 믿음의 역사를 누리게 되어질 줄 믿어요. 할렐루야.
바라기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우리 사랑부 가족들 모두에게 이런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하는 주인공이 되기는 그런 은혜를 누리는 우리 사랑부가 되기를 축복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다시 이렇게 시작하는 한 주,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믿음과 용기, 행할 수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사랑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주 바라기는 소망하기는 그래요. 다음에 우리가 얼굴을 마주하고 다시 만날 때에 하나님이 이렇게 순종했더니 내 삶에 역사하셨어요. 이런 일들을 이루어 주셨어요. 라고 함께 고백하며 간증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사랑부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손, 기도눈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랑부가 되기를 원해요. 우리 앞에 여리고성과 같이 아무리 강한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또 아무리 이상하고 희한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주어진다 할지라도 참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그 장애물을 뛰어넘고 이길 수 있는 우리 사랑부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해요. 그래서 이 승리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 친구들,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나타낼 수 있는 우리 사랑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더해주세요. 우리 이번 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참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아무리 작고 사소한 말씀, 또 희한하고 이상한 말씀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삶의 세밀한 부분에, 작은 부분에 말씀의 온전한 모습으로 순종함으로 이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사랑부의 모든 이번 한 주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다 같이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참 믿음과 참 순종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히 누리기로 소망하는, 다짐하는 사랑하는 사랑부 모든 친구들, 또 우리 가족들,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이제 예배가 마쳐졌어요. 자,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마주하기를 다시 한번 기대하면서 우리 말씀으로 순종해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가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안녕.